잠이 안 와서 이렇게 유튜브를 보고 있습니다. 이 가습기는 저의 생명을 유지해주는 아주 소중한 가습기. 굉장히 불도 예뻐서 어, 이렇게 파란 불, 이렇게도 좀 무섭나? 어, 이 불이 좀 편안하죠? 열한 시 삼십오 분. 저는 네 시 반에 무조건 기상입니다. 내일은 화요일. 다행이다, 그래도 월요일 먹고 들어가서. 안녕히 주무세요. 몬스터 바니. 어, 지금 출근길 강남 도착했는데 강남까지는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걸리는데 강남은 잘 알겠지만 주차할 데가 진짜 없어서 매번, 음, 비용을 내고 다녀야 되는데 어, 다행히도 제 회원 중에 어, 센터 바로 앞에 빌라에 살고 계시는데 어, 한 켠을 내어주셔서 감사하게 이 빌라에다가 대고 있습니다. 그럼 오늘은 삼 일 동안 아무것도 움직이지 않았기 때문에 가서 좀 스트레칭을 좀 하거나 아니면 짧게 웨이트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사십 분이 딱 됐네요. 자, 출발. 지금은 퇴근길 네 시 오십삼 분. 이때쯤 되면 강남은 벌써 길을 꽉 메우고 있어가지고 성남까지 가기에는 진짜 한 시간 이상, 한 시간 반, 금요일 저녁 같은 경우는 두 시간이 걸립니다. 이게 멘탈이 나가요, 길에서. 어, 때로는 오늘은 조금 컨디션이 삼 일을 쉬고 와서 괜찮은 거지, 어, 잠 못 자고 왔다고 하면 저는 완전히 길에서 완전 졸음운전, 진짜 졸음운전 엄청 습관적으로 하고, 어, 저도 모르게 졸고, 근데 희한하게, 어, 앞에 딱 와서 부딪힐 것 같을 때 정신이 딱 들어요. 굉장히 위험한 레이스인데 정말 운전 조심해서 정신 바짝 차려서 다녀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컨디션이 괜찮아요, 의외로. 수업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. 아, 뭐냐, 사 일 내내 비가 오냐. 아, 지금 아직도 여기가 구룡 터널을 가기 직전인데, 우와, 장난 아니야. 장난 아니야.